와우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에 해볼 거는요, 바로바로 니케 스킬이랑 모션 함께 볼 건데요. 아직 스킬은 안 올라왔고 캐릭터 모션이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본 다음에 한번 스킬 봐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캐릭터 모션 view고요. 네이프 소속, 자 시카나미 아스카 랑그레이 해가지고 무기는 AR이고요. 스킬 효과 같은 경우는 장렬 코드 아군 전체와 자신에게 공격 지원을 해주는 화력형 캐릭터입니다. 해가지고 버스트 스킬 사용 시 우월 코드 데미지가 상승하여 풍화 코드의 적을 상대할 때 더욱 활약할 수 있습니다. 일단 한번 아스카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空気が悪いわね。地下だから当然か。
사격 모션 괜찮은데? 오, 괜찮은데?
これで
오! 이야! 뭐야, 버스트 컷! 뭐야? 오? 그리고 이 방패 같은 거. 아니, 컷신도 생각보다 괜찮은데? 다시 한번 보죠. 그러니까 여기서 은은하게 이 기체 같이 딱 나오고 여기서 딱 같이 뛰어내려서 뭔가 파워가 연상되긴 하는데 뭐 그래도 나쁘진 않네. 요걸 봤을 때 뭔가 여기 숫자도 적혀 이게 왜 숫자가 적히지? 잠깐만, 원래는 안 적혀 있잖아. 사격 모션 자체도 괜찮은데 이거는 스킨 이런 것도 한번 같이 보면은 좋긴 하겠다. 좀 이따 한번 볼 수 있으면 보죠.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스킬입니다. 자, 이번에 아스카 스킬 드디어 나왔고요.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아스카 랑그레이고요. 네르프 소속이고 타입은 화력형입니다. 무기 같은 경우는 소총이고요. 버스트 스킬은 3burst, 코드는 장렬 코드고요. 최대 장탄수는 20발이네요. AR인데도 불구하고 20발이면 거의 홍련 느낌인데 한번 스킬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스킬 1 패시브 스킬이고요. 호승심 이렇게 해가지고 전투 시작 시 자신에게 보호막에 가하는 데미지가 600%가, 어? 잠깐만요. 보호막에 가하는 데미지가 600%가 지속이라고? 전투 시작 시? 이게 무슨 랩처 본체가 아닌 보호막에 적용되는 데미지를 하남이라고 적어놓은 걸 보니까 이 가끔 배리어 켜는 친구들이 있죠. 600%면은 완전 학살용이다. 자, 그리고 회복 효과 적용 시 자신에게 공격력이 96.98%? 25초 유지라고? 이거 회복이 적용 시가 크라우디랑 같은 효과일 텐데, 에? 이게 맞나? 잠깐만, 아니 96.98이면은 <laughs> 아니 96.98이면 두 배잖아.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 두 배거든요. 그게 25초 유지고 중첩은 따로 안 되고, 그러면 또 라푼젤 이런 거랑 또 넣으면은 또 좋다고 막 난리 부르스겠네.
와씨, 모르겠다. 진짜 이거 사기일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우리 또 홍련이 비교당하는 건가? 아니 어차피 어브노말은 우리가 기업 장비가 남아 돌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오히려 그냥 장렬 홍련으로 써도 괜찮지. 자콩이다 넌. 넌 앞으로 이렇게 되면은 자콩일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스킬 1번만 보고 얘기한 거니까요. 스킬 2번 한번 같이 보죠. 자, 스킬 2 패시브 스킬이고요. 돌격 전술. Full burst time 시작 시 자신이 보호막 적용 상태라면 자신에게 우월 코드 공격 데미지를 30.02%. 오? 본인한테 우월 코드를 30%를 박는다고? 10초 동안? 근데 full burst time 시니까 이거는 티아 같은 친구랑 같이 쓰면 오히려 이것도 받겠고. 자, full burst time 시작 시 장렬 코드 아군 전체에게 코어 데미지가 60%요? 아, 그냥 아군 코드, 아군 그 장렬 코드한테는 그냥 코어 데미지까지는 올려준다. 이러면은 또 모더랑 같이 들어가도 히트인데? 이거는 진짜 이게 클로드한테 있는 효과잖아 거의. 그러니까 이 코어 데미지 60%가 거의 클로드한테 있는 효과가 이렇게 되면은 모더도 이제 가지고 들어갈 수 있다. 이거는 장난 아닌데? 자, 일단은 뭐 여기까지 보면은 아직까지는 내가 봤을 때 여기까지는 사기인데 버스트도 한번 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자, 버스트 스킬입니다. 액티브 스킬이고요. 재사용 시간은 40초, 관통 특화 탄환이라고 합니다. 자신에게 관통 특화를 25초를 유지시킨다고? 잠깐만요. 아, 이게 또 무슨 소리야? 왜 자신한테 관통 특화를 25초를 유지시켜? 공격 데미지가 여기서 왜 150%가 왜 10초 유지야? 아니 잠깐만. 그리고 공격 데미지 비례해서 왜 3.162 회복이 돼? 그리고 왜 명중률이 100%가 올라가? 어? 아니 잠깐만, 이러면은 1스킬 자체가 그냥 full burst 본인이 쓰면은 무조건 적용이 되네? 그러면 full burst 때 기본 공격력이, 그러니까 공격 데미지가 150%가 증가가 되고 기본 공격력이 96%가 저 올라간 상태에서 본인이 그렇게 싸우는 거잖아. 관통, 심지어 데미지가 관통에다가 앞에 보호막을 치고 있으면 그거는 그냥 때릴 때 600을 때려 또 600%를. 이게 도대체 무슨 밸런스지? 아니 콜라보 캐릭터를 이렇게 내는 게 맞나? 도대체 이걸 왜, 그러니까 아니 그냥 잼민식 패치인데 이거? 그냥 지금 이 스킬 세팅만 봤을 때 뭐 물론 실사용은 좀 해봐야 알 것 같아요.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말이죠. 홍련 이상이야. 아니 진짜로. 어차피 홍련도 AR이에요. 비교하기 더 좋아. 뭐 머신 건이나 런처 이런 거면 얘는 톡톡이가 되고 얘는 머신 건이잖아 하고 홍련 그냥 어떻게든 억까 방지 어떻게든 쳐가지고 해줄 수 있는데 이거는 그냥 같은 AR 20발이야. 심지어 비교 대상이 너무 좋아요. 한번 내일 테스트 해봐야지 더 재밌는 결과들이 많이 나올 것 같네요. 근데 오히려 이게 콜라보 캐릭터여서 그렇지 지금 시기에 이런 캐릭터가 한 번쯤은 또 나오는 게 맞다고 보기는 하는데 그게 콜라보 캐릭터라서 조금 얘기를 하는 것 뿐이지 지금 시기에 나오는 거는 맞기는 해요. 자, 여러분들 저희가 안 봤던 소식들 몇 개 같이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예고고요. 다시 발생한 D-Wave. 이번에 발생한 곳은 방주의 머리 위 지상이었다. D-Wave 파장이 내뿜는 거대 질량체는 거대한 빔을 쏘며 방주를 공격해오고 방주는 전 병력을 동원해 거대 질량체와 맞서 싸우는데 라는 스토리로 이렇게 일러스트가 같이 나왔는데 예뻐. 아인도 예쁘게 나왔고 애들 캐릭터 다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것도 뭐 보고 싶으신 분들은 라운지 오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소식이고요. 자, 미니게임 출시 예고입니다. 자, 이번에 에반게리온 콜라보 미니게임이 나온다고 합니다. 낯선 세계에서 온 자들을 위한 전투훈련 시뮬레이터 해가지고, 또 전투훈련 시뮬레이터면은 또 이거 뱀서 아닌가 싶기도 하고, 한번 그거는 내일 나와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내일 아침 7시부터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자, 이번엔 코스튬 소개입니다. 자, 시키나미 아스카 랑그레이의 새로운 코스튬을 소개합니다 해가지고 프리미엄 이제 패스죠. 아스카 패스를 구매하면 이 스킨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따로 소리는 없네요. 아, 좀 말괄량이스럽게 나왔네. 딱 페인트통 들고 착 뿌리는 게 좀 말괄량이스럽게 전체적으로 나왔네요. 그래도 배경도 괜찮고 뭔가 로비 세워놓으면 딱 예쁠 것 같기도 한데, 뭐 아무튼 일단 아스카 패스고요. 자, 아스카 패스가 나왔다면 여러분들 레이 패스도 놓칠 순 없겠죠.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는 따로 안 나와서 일단은 그나마 레이가 진짜 정실인 것 같기는 한데 이게 참 이것도 레이도 한번 사격 모션 봐야지 좀 알 것 같네요. 얘는 사격 모션 좀 봐봐야지 알 것 같네. 그래도 옷 자체는 좀 예쁩니다. 바캉스 느낌도 나고 peaceful 바캉스니까 딱 바캉스 느낌이잖아. 딱 좋잖네. 자, 그 다음입니다. 자, 마리 패스 스킨이고요. 한번 코스튬 마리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오씨, 너는 왜 또 치마를 짧게 입었냐? 아이씨. 아이, 마리는 뭔가, 왜 이렇게 열받지? 나만 열받나? 아, 마리는 또 왜 또 일상복처럼 입어서 또 좋기는 한데 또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마리까지 확인을 해봤는데요. 오, 아스카 스킬 먼저 봤었는데 아스카가 과연 개씹 사기로 나올지 보도록 하죠. 아무튼 내일 한번 테스트 해보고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올릴 거니까요. 한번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죠. 빠빠룽.